5. 교황, The Hierophant, 지혜와 전통의 전수자. 첫 번째, 성문 앞의 남자. 황제의 성을 떠난 뒤 당신은 오래된 석조 건물이 늘어선 고대 도시로 들어섭니다. 가장 큰 건물의 앞마당에는 붉고 하얀 의복을 입은 한 남자가 높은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그의 머리에는 세 겹의 왕관, 손에는 삼중 십자가가 들려 있습니다. 그 발 앞에는 두 명의 제자가 무릎 꿇고 앉아 경청하고 있습니다. 그는 힘으로 다스리지 않습니다. 대신 세상과 사람을 잇는 말을 전합니다. 그가 바로 교황입니다. 두 번째, 교황은 누구인가? 교황은 전통과 가르침의 매개자, 즉 하늘과 땅을 잇는 해설자입니다. 숫자 5는 변화와 중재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교황이 만드는 변화는 혼란이 아니라 가치관의 틀을 바꾸는 변화입니다. 그의 사명은 진리를 직접 만들기보다 오랜 세월 전에 내려온 지혜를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풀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림 속 상징들. 라이더 웨이트 덱의 교황 카드 속에는 이런 상징이 담겨 있습니다. 삼중 왕관, 물질계, 정신계, 영적 세계를 아우르는 권위. 삼중 십자가, 세 가지 차원의 통합, 신성한 질서. 두 제자, 가르침의 수혜자, 전통의 계승자. 손 모양, 축복 제스처, 하늘의 지혜를 세상에 내리는 행위. 두 개의 기둥, 여사제와 같은 경계, 그러나 공개된 지식의 문. 네 번째, 현대판 교황, 우리 속의 이야기. 현대 사회에서 교황의 순간은 이런 상황 속에서 드러납니다. 스승, 멘토, 코치에게서 조언을 들을 때, 특정 분야의 전통적인 방식을 배우고 따를 때, 가치관과 신념을 다시 정립할 때, 공동체의 규칙이나 관습을 존중할 때, 교황은 혼자만의 직관이 아니라 집단이 오랫동안 다듬어온 지혜를 중시합니다. 다섯 번째, 철학적 메시지. 배움은 전해지는 것. 교황이 전하는 교훈은 배움은 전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독창적인 지식이라도 그 뿌리는 앞선 세대의 발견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배움의 계보 속에 서 있는 존재입니다. 교황은 말합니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수많은 발걸음이 먼저 걸어온 길 위다.
여섯 번째, 리딩 팁. 질문에 따른 교황의 해석. 연애, 결혼, 공식적인 관계, 가정의 축복, 직업, 학업, 멘토의 조언, 정통 방식, 자격 취득, 금전, 안정적인 금융 계획, 전통적 투자 방식, 자기 성찰, 스승 찾기, 가치관 점검, 영적 성장.
일곱 번째, 교황의 그림자. 교황의 에너지가 왜곡되면 전통이 굳어져 형식주의가 되고 권위가 억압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와 혁신을 무조건 거부하며 원래 하던 방식을 고집할 위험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카드 키워드. 정방향, 전통, 가르침, 스승, 멘토링, 공동체, 신념, 가치관의 전수, 의식, 제도, 공식성, 역방향, 형식주의, 권위남용, 위선, 잘못된 조언, 고집, 폐쇄성, 혁신 거부. 아홉 번째, 마무리. 교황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 혼자 가는 길이라도 그 길을 밝힌 등불은 누군가 먼저 켰다.
오늘 당신이 배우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누구의 지혜에서 비롯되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언젠가 그 지혜를 또 누군가에게 건네줄 준비를 하세요.